염병, 나쁜 놈.
아, 우리 유백이 어쩌면 좋아. 아이, 불도끼자 이 자식이. 아이고, 한 기자님 오랜만이십니다.
오랜만이요? 우리 아까 보지 않았어요?
아까요? 못 봤는데요?
난 본 것도 같은데.
그런 거라면 나도 본 것도 같소만.
복면 테러범.
케이크 도둑.
이곳에 오면 생각했어. 여기서 아무것도 하지 말자고. 내가 뭔가를 하게 되면 그건 그쪽을 망하게 하는 쪽으로 걸을 테니까.
도대체 이유가 뭐죠? 유백이를 그토록 못 잡아먹어서 안달인 이유. 아마 내 긴 이야기가 끝나고 나면 당신은 아마 후회하며 떠나게 될 거예요. 자, 이래도 유백이가 몹쓸 페리나로 손가락질 받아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? 가뜩이나 상처 많은 애를 벼랑 끝까지 몰고 가서 어쩔 생각이죠?
긴 이야기 잘 들었습니다. 그럼 이만.
아이, 나쁜 새끼죠. 어, 누나.
유백의 일로 상의할 게 있어서 좀 만날 수 있을까?
어?
아따, 그 갯바위 닦느라 고생했다면서요. 뭐 나가 데이트만 아니었으면 도와줬을 건데.
전화 왔다고요?
예, 예.
여보세요?
유백아, 너 못 들었지? 너 지금 패륜 기사 터져서 여기 난리 났어.
뭐? 아니 그게 무슨 소리야 갑자기? 자세히 얘기해봐. 어. 어.
오늘부로 내 엄마 죽었어.
아니, 유백 씨, 왜 그래요?
아닙니다.
아까 보건소 왔을 때 말하지 그랬어요. 어디 많이 다쳤던 거예요? 열도 좀 있는데?
괜찮습니다. 좀 전에 허리를 좀 다쳐서.
아니, 어쩌다가요? 저 얼른 가요. 약 줄 테니까.
괜찮습니다.
깡순아, 톱스타 총각은 저녁도 안 먹고 어디 갔대?
아, 뭐 배고프면 들어왔겠지.
유백 씨, 안녕하세요.
집에 없는데 왜요?
정말요? 어디 갔을까? 많이 아파 보이던데.
에? 아프다고? 어디가?
허리도 좀 다친 것 같고 몸에 열도 있던데. 보건소에 안 오겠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약 좀 가지고 왔어요.
아이고, 어째 또 아플까? 서울 사람이 갯바위 닦는다고 너무 애썼을까?
그랬나 봐요. 들어오면 약 좀 챙겨 먹여줘. 그럼 쉬세요. 갈게.
가셔요.
정말 몰랐어요. 사랑이란 유리 같은 걸 아름답게 빛나지만 깨어지기 쉽다는 걸 이제 깨어지는 사랑의 조각들은 가슴 깊이 파고드는 견딜 수 없는 그림자뿐임을.
깡순아, 너 안 바쁘면 나 쪼까만 보자. <laughs> 깡순아, 네 시집갈 때 주려고 예전부터 내가 모아둔 것이야. 너 시집 올 적에 아무것도 안 들고 와도 된다. 잉? 이것은 네 비상금으로다가 잘 꿍쳐놔. 앞으로 살면서 혹시라도 우리 마돌이가 속썩이면은 요 돈으로 혼자 어디 여행도 가고, 알겠지?
아저씨, 지 이 돈 못 받아요. 아, 그동안 아저씨가 잘해주신 것만으로도 충분한디요.
어허이. 아, 이것은 내가 네 시아버지로 주는 것이 아니고 네 아버지 대신으로 주는 거여. 설령 네가 우리 마돌이하고 결혼 안 해도 내가 네 주려고 한 거란게. <laughs>
아,
아이, 안 받으면 내가 겁나 섭하다잉. 그리고 이것은 비밀인데 실은 네 태어나기 전에 네 아버지하고 약속한 것이 있시야. 네가 딸이면 우리 마돌이하고 결혼시켜서 사돈 맺자고.
아빠가요?
응. 근데 네 부담스러울까 봐서 여태 말 안 했어. <laughs> 아이고 매, 시방 안 했어. 재필이가 얼마나 좋았구나. 응. 우리 재수 씨도 그렇고. <laughs>
참말로 바보같이.
오강순,
나보곤 다치지 말라더만. 일하고 아픔 약을 먹었어야죠.
난 약 안 먹어도 돼. 오강순만 내 옆에 있으면.
여기 선상님이 약 갖다 줬으니까. 약 먹어요.
가지마. 내 옆에 있어줘.
미안해요.
나 태어나서 처음으로 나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있는 거야. 너 만나고 나서부터 겨우 숨 쉴 수 있게 됐으니까. 그러니까 너도 한 번쯤은 너 마음 가는 대로 해보면 안 돼?
꿈 같아 지금 그댈 보는 게
쟤는
웃는 게
사람들 기대하고 마음 저버리면서 행복할 수는 없는 사람인가 봐요.
아무 말도
빨리 낳고 가세요.
생각나지 않아서 그냥 웃죠. 그대 두 눈에 비치는 그때 그 밤 기억 속에 갇혀버린 난 폴링. 그댄 알까 이런 마음을 때론 울고 때론 웃던 바보 같은 그 모습이 머릿속에 자꾸 가득 차는 나 하루 종일.